되돌리기 위해선 뭐가 나왔어요? 대응의 70%는 가능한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교육 아카데미 자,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 쌍봉을 피하는 신호, 그리고 또 매수 공략을 할 수 있는 쌍바닥의 신호, 기준 어떻게 보아야 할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으니까는요. 끝까지 좀 집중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차트 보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심택을 가지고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61선의 쌍봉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갔으니까, 지금 지나간 차트잖아요. 지나갔으니까 이게 쌍봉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지만, 이 당시 2017년 10월이었어요. 10월, 11월, 12월 요 세 달간에 걸쳐서 하락, 변곡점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이게 쌍봉으로 끝나는 건지 모르잖아요. 이 당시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도 어떤 종목은 하락 변곡점을 만들고 있을 것이고, 어떤 종목은 상승 변곡점을 만들고 있을 텐데, 이걸 알아야 피하거나 또 매수 공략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신호를 어떻게 파악을 할 것이냐? 어떻게? 앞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승, 주가의 상승은 어떻게 표시가 된다? 양봉 캔들로 표시가 된다. 양봉 캔들, 상승이죠. 그 종가가 올라가면서 이동평균선이 상승 변곡점이 생긴다. 근데 그 상승 변곡점은 짧은 단기 이동평균선부터 만들어진다. 기억나시죠? 무엇부터 만들어진다? 짧은 이동평균선부터 만들어진다. 자, 그러면 이걸 확대를 해놓고 볼게요. 자, 앞전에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보면 이 60일 이동평균선에 20일 이동평균선 5일선이 데드크로스죠. 일단 데드크로스를 만들면서 주가 조정이 일어났습니다. 중장기 이동평균선 밑에 가격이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만 보셔야죠. 단기적. 중장기 투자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동평균선이 밑에 중장 61선 이하에 있을 때는 경계를 하고 보는 거예요. 아, 여기서 다시 올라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개인의 생각이죠. 그냥 나 혼자만의 희망사항일 뿐이에요. 희망사항. 다시 올라올 거야, 다시 올라올 거야, 다시 올라올 거야. 어? 올라왔네? 하지만 다시 빠지죠. 그럼 개인의 희망사항. 그럼 언제 몇 번을 살 거예요? 돈이 얼마만큼 무한정 투자금을 갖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신뢰도가 있는 시점에서 공략을 하셔야겠죠. 주가의 하락 멈추는 거. 바닥은 어딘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중바닥을 중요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61선 이하에 있을 때 공략하시는 분들은 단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짧게 짧게 매매하는 거예요. 짧게 짧게. 5일선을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자, 61선 위로 5일선이 골드크로스가 났습니다. 하지만 짧게 보는 거죠, 지금은. 확실히 올라탔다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왜? 이거 외바닥이잖아요. 그쵸? 외바닥. 외바닥 만들고 반등. 다시 왔을 때 저점을 지키고 있어야겠죠. 그게 이중바닥이죠. 전 저점. 전에 상승 변곡점을 만들었던 저가 영역을 훼손시키지 않아야만 이중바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기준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매수를 해볼까? 매수 공략을 했다! 라고 치면 여기는 지켜져야 되는 가격이다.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시세는 변하지 않았다. 손절, 도망쳐야 되는 거예요. 도망쳐야 된다. 요 양봉 캔들, 요 변곡점을 확실히 만들게 된 것은 요 양봉 캔들이죠. 양봉 캔들. 이것을 기준으로 제가 선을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시가. 자, 이 변곡점, 단기 이동평균선의 변곡점을 만들었던 양봉 캔들의 시종가를 훼손시키지 않아야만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바뀔 수 있다. 다시 반등을 줄 수 있다. 그게 가격 조건이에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이 당시가 2017년 5월 26일이네요. 5월 26일. 종가가 9,980원. 시간이 지난 후에 8월 3일 음봉입니다. 음봉. 종가가 9,990원. 10원 차이 나네요. 제가 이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미리 이걸 보고 설명드리는 거 아니에요.
캔들이 중요한 기준 역할을 했죠. 아무 캔들이나 기준 역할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동평균선의 변곡점을 만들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를 주었던 캔들, 그 캔들이 중요한 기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 원리를 알았더라면 이 음봉에서 최소한 손절은 안 하실 수 있어요. 이 음봉에 손절하셨던 분들은 다음 날서부터 이런 급등을 보이니 얼마나 배가 아프셨겠어요. 모르고 접근을 해놓고. 그러면서 이평선의 기울기가 바뀌잖아요. 여기는 뭐예요? 공략의 타이밍이었죠. 공략의 타이밍. 여기서 5일선과 61선만 놓고 볼게요. 그러면 21선, 121선, 뭐 긴 장기평선 지워버리니까 어때요? 더 잘 보이시죠? 5일 이평선의 뭐죠? 이중바닥. 장기 이평선을 상승 변곡점, 상승으로 다시 되돌리기 위해선 뭐가 나왔어요? 단기 이평선의 이중바닥이 만들어져야 되더라. 그러니까 이것만 알아도 나 여기서 안 사. 한 번 더 만들어지면 내가 믿고 매수해 줄게. 그게 되는 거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빠져나가는 추세적인 하락을 시사하는 가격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내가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기고 빠져나와야겠다. 그런 신호. 이후에 주가 상승은 있었지만 이 전 고점 넘기지 못하고 가격 조정을 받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선 쌍 이중 바닥이 만들어졌지만 여기선 뭐가 만들어졌어요? 쌍봉이 만들어졌네요. 반대죠? 반대. 단기 평선이 꺾였잖아요. 이렇게 하락. 반등 줬지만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다시 꺾였죠. 아, 고점을 못 넘어가고 다시 꺾이는구나. 하지만 단기 평선은 변곡점이 장기 평선보다 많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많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는 또 뭐가 만들어져요? 쌍바닥이 만들어졌네요. 요거는 아직 60일 이평선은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상승으로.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내가 빠져나오는 매도의 신호는 아직 아닌 거예요. 이 고점을 매물 소화를 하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봉이 만들어졌고 요 변곡점 만들기 시작한 캔들들이 있죠. 그럼 여기는 지켜줘야 되는 거잖아요. 지켜줘야 되는 자리죠. 자, 여기다 선을 표시할게요. 또 다시. 자, 그 가격 구간이 11,000원입니다. 11,000원, 10,500원, 예, 10,000원 이런 가격 구간이 만들어졌어요. 이 가격을 이탈시키면 60일 이평선은 다시 하락으로 변곡점을 만들 수 있다.
그게 바뀐 거예요. 자, 보세요. 아직까지 61선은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상향을 이렇게 그려 놓을게요. 일단 우상향을 만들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울기가 바뀌었죠. 기울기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결국엔 요 이중바닥 깨고 내려오는 신호입니다. 이중바닥을 만들면 돼요. 만들면 되는데 음봉이 떨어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종가상 이 가격을 이탈시켜 버렸죠. 이동평균선은 뭐라고요? 해당 기간 동안의 종가를 평균해서 이어놓은 선. 종가가 밑으로 내려가 버리니까 기울기가 바뀌기 시작하죠. 단기 이평선의 이중바닥을 지키지 못하는 음봉이 발생되면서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맞잖아요. 요 양봉 캔들 종가 지켜야 되는데 얘가 휘리릭 깨버렸어. 이중바닥의 실패, 실패, 실패. 장기 이평선의 우상향은 단기 이평선의 이중바닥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장기 이평선의 우하향 변곡점은 단기 이평선의 쌍봉과 이중바닥의 실패로부터 시작이 된다. 라는 답이 나왔어요. 피하실 수 있는 거죠? 피하실 수 있는. 자, 이걸 가지고 지나간 차트 가지고는 누구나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현 시점으로 되돌아와서 그 당시 선 그었던 가격에서 지금 가격이 만들어져 있어요. 똑같잖아요. 그때와 지금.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지금 이후로 시세 변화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 기준을 제가 설명을 드린 거 아니에요. 심텍이 현재 61선 기울기가 우상향이 되고 있어요. 우상향. 이 우상향을 지속시키기 위해선 얼마를 깨트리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단기 이평선에 쌍봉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쌍바닥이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쌍바닥을 만들어야겠죠. 그렇죠? 단기적으로.
깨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켜야 할 가격에서 단기 이평선이 쌍바닥을 만들어야만 61선의 우상향은 지속될 수 있다. 그 조건을 걸고 보시는 것만으로도 대응의 70%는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심텍이 사고 있는 사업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셔서 보시는 것이고요. 거래량도 보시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주식이 기초가 중요한 거예요. 그냥 보이는 그림이 전부가 아니더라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셨죠? 상승하는 종목에서 변곡점이, 하락 변곡점이 어떻게 어떤 신호를 주면서 만들어지는지, 또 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어떤 캔들, 어떤 신호로 매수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몇 번 계속 돌려보시면서 다른 종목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구독도 더불어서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